돈 주셨어? 내 아버지 선물. 박현의 아버지 선물.
위스키란도 있고
Say hi. Say hi. 이 친구랑 할 건데요. 얘랑 얘 가고 싶어요. 이 친구랑 얘, 이 친구까지 나와도 할 거예요. 이 친구는 다 안 해. 얘는 좀 속상해. 맞아, 늑대가 반이야 저거. 저 고양이에요 저거. 와, 보자. 아, 저기 시나모롤 진짜 개 귀여워 있는데.
맞아, 진짜.
진짜 진짜 졸라 귀여워. 저 핑크색이 보였어. 보였어? 말아먹었어. 에? 보였다고? 어, 이 친구다. 오, 저런? 야, 세컨 아니야? 세컨. 어, 괜찮아. 아니야, 둘 다 퍼스트였어.
나 원피 뽑았어.
어, 둘 다 퍼스트. 얘네 둘 중에 하나 하고 싶댔거든. Good. Good. 아, 근데 노랑 이쁘긴 한데. 어. 근데 이 친구도 약간 이 친구 나온지 좀 조금 당했거든? 얼마나 큰지 봐볼까요? 괜찮, 괜찮.
크기가 얼마나 해?
어떡해.
오, 진짜 얘들아, 사탕을 파우치를 하러 갔다.
꿀갱이다. 꿀갱인데? 야, 진짜 야, 완전 괜찮은데?
화장품 지렸다. 파우치 가능한데? 어, 기분 졸리다. 얘 나오면 기절할 것 같은데?
빨리 해, 빨리 해.
아, 이게 단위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3,000원이라고 15,000원
300원, 300원이라고 하니까. 7,000원. 문자 와서 아니야, 내가 건데?
완전 문자 와서 열어봐. 야,
제 첫 번째, 첫 번째. 깃발, 깃발.
잠깐만, 그냥 침착해들아.
저 첫 번째 깃발이.
잠깐만.
잠깐만, 진짜임, 진짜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야, 시원한 침착해.
진짜임. 깃발 들고 있는 거야.
야, 나 가차에서 내 원피 뽑아버린다고?
야, 미쳤다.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야.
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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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 진짜 개부럽다. 아씨.
야, 존.
얘네 얘 둘만 아니면 얘랑 얘 제일 못생겼어, 인정.
왜 천원 갖고 귀엽네.
중간에 귀엽다. 안경 끼네.
근데 여기도 몇 개 없거든, 지금?
얘 약간 진혁이 모해한데.
봐봐. 맞네, 자랑이네.
아, 얘 진혁이 모해야.
얘가 제일 갖고 싶, 얘네 둘이가 제일 갖고 싶은데.
아, 얘 제일 원래 그게 많아.
야, 첫 번째 장기인데?
코어가 많아. 원래 첫 번째 코어가 제일 많지.
간다.
어, 가.
아, 쟤가 햄토리구나.
팬토리야.
사진 찍어야지.
아니, 나왔어.
나왔어, 나 안 볼 거야.
우리 먼저 보여줘.
골라, 골라, 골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아니, 아니, 골라, 골라.
나 알 것 같아. 얘인 것 같아.
뭔데?
안경잡이?
어.
보여줘.
어, 흰색 보이던데? 아, 저거 계속.
저기, 그치, 그치.
꽝이야.
꽝이야.
밟아, 그냥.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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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진정해.
손 조심. 반대로 열어봐. 아니, 그 반대로.
걔 빼는 거 아니야? 어, 걔 빼. 댕겨. 아, 이거다.
어.
맞네. 안경잡이 나왔다.
야, 진짜 귀엽다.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엽다.
귀여워. 지성이 같다. 야, 근데 진짜 얘네 진짜 너무 귀여운데?
기다려. 야, 잘 나왔다.
잘 시즌이 이마 빨리 됐거든? 시즌아.
솔직히 나보다 세 번째 낫지. 니는 절대 못 뽑아.
얘는 원픽을 못 뽑는다, 야.
네 번째다. 아니.
어, 똑같은 거 아니가?
아니.
뭔데?
네 번째야?
제일 뽑기 싫은 거 뽑은 것 같아, 지금.
그 눈 싸나오네?
어. 야, 근데 두 번째보다 낫다.
아니면은.
두 번째보다는 그냥 인기 있음.
야, 얘 진짜 귀엽다.
어.
어, 걔는 진짜 귀엽다. 걔 약간 지성이 같아. 안경 낀 지성이.
어, 같아,
야, 근데 귀엽네.
야, 그래.
봐봐.
야, 퀄리티 너무 좋네.
아니, 쓰모가 싫다고.
쓰모 이 팬티가.
이 저거는 색칠해줘. 저거는 어떻게 보면 쓰모라고 생각해줘.
짜증난다고.
뭐 원하는데? 오케이, 그래 둘이면 된다. 오케이. 아, 좀 나와봐. 과연? 뭐야? 원하는 거 나왔어? 시나모롤. 나도 저거나 해야겠다.
두 개인가 보네.
난 이것도 하나 해야겠다. 난 얘 해야지. 아, 다 하나씩 해볼까, 시나모롤로?
아, 근데 뭔가 맞아, 쉬어.
아, 히야도 아쉬우니까 한번 해줄래? 아, 좋아. 히야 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거든 100원짜리가 그럼 나도 얘 해야겠다.
근데 안 나오네.
맞아, 히야. 원픽이야?
뭐가?
뭐 원픽이었어? 하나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
어.
침착해. 침착해. 야, 이거 손수건 파우치 안 되겠다.
그니까 그나마 싫은 거?
미쳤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 그나마.
진짜로 박수를 때릴 거임. 그러니까
<laughs> 진짜로 때릴 거임.
제발 진짜 안 때릴 거다 너는.
근데
맞는 거 같다. 야, 주황색 이렇게 많은 게 없어.
니 다른 의미로 가짜의 레전드를 뽑아.
빡친다. 아니 어떻게 딱 실상이게 나오는 거지?
안 싫은데 괜히 말하니까 싫은 거야 이제.
맞아, 그러니까 상관없었는데 괜히 말해가지고.
아, 귀엽다.
이거 이거
그래, 받아줄게.
빨리 기름 빨리 뽑아. 양념이야?
양면이야? 아니, 영문 아니야. 아, 이거 고정하는 거다.
아니 이거 케이스 이런 거네.
아, 개웃긴다. <laughs> 뭐 하고 싶어? 나는
교환 가능, 교환 가능.
나도 일단
교환 가능. 이거 교환 가능. 이 주황색 너무 이거 두 개 빼고 이것도 싫고 이거 둘 중에 하나.
아니, 근데 뭐 셔츠 뽑을 것 같은.
그러다 말했지.
나 결혼해줘. 결혼해달라고. 결혼? 교환, 교환. 아, 교환. 아, 싫어, 이것도 들어가. 이거 노란 색깔. 이거 학교 아이가 이거. 노란 색깔 이거 같다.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싸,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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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입이 내 발로.
야, 솔직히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이 얼굴 이거 가려면 징그럽잖아, 교환, 교환.
아, 진짜 웃기다.
어때, 어때? 어때? 나는 좀 학교에서 같이 선생님 수준이야. 아, 이거 한국 고층 생긴다고.
이거 이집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